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자, 사주팔자에 보면은 쇠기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어떤 사주에는 쇠기운이 너무 강한 거야. 그러면 상대적으로 누가 곤란하다? 나무가 살기가 어려워요. 왜? 소위 말하는 금극목을 당하니까 아 처참하게 당하거든요. 이런 경우 우리가 병증으로 나무가 당했다, 나무가 망가졌다 할 때는 나무가 주관하는 간, 간을 조심하라고 하거든요. 나무는 간을 주관하니까요. 하지만 사주팔자라는 건 아주 미묘한 부분에서 예외가 벌어져요. 자, 사주를 올려드렸어요. 자, 그 사주 한번 보자고요. 자, 일간이 큰 쇠기운인 경금입니다. 아이고, 시간에 또 경금이 있어요. 월간, 연간에도 쇠기운들이 있어요. 그러니 천간에는 전부 쇠기운들이 포진했어요. 그리고 일지 술토 안에 또 쇠기운 있죠. 걔도 힘을 쓰고 있어요. 허허. 그런데 일지와 시지의 큰 흙기운들이 토생금까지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쇠기운이 엄청나게 강해진 거죠. 근데 다행하게도 연지에 이제 해수라는 큰 물이 강한 쇠기운을 설기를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역부족이다? 쇠기운들은 나무를 공격합니다. 이런 경우 간을 조심하라는 것이죠. 하지만 간이라는 것은 열에 상당히 취약한 장부입니다. 그런데 위사주 같은 경우는요, 열이 상당히 약해요. 습냉하거든요, 지금. 아, 그래서 어, 그렇게 간에 심한 타격을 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말이죠, 술토 안에 불 꺼졌어요. 불길이 완전 꺼져버렸어요. 심혈관 질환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